네, 이번에 새가족 교육 28기를 수료한 유태선 집사입니다. 본의 아니게 하다 보니까 제가 계속 1번입니다. 그래서 교육도 1번, 간증도 1번, 할 때도 1번으로 좀 하고 있는데 좋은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단 새가족 간증문에 대해서 일단 교육을 받고 수료한 거에 대해서 간단히 아까 목사님 말씀하신 대로 간증문이 될 수 있고 소감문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하면서 적었고요. 일단은 제가 적은 걸 먼저 발표라고 하기는 좀 그렇지만 일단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새가족 교육을 받으면서 처음에는 이 교육이 필요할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지만 한 주 한 주 교육을 받으면서 새신자에게 유익한 내용과 성경 말씀이 가슴에 와닿았습니다. 7주라는 시간이 좀 의미 있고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과 확신이 깊어지는 시간이었습니다. 깨달은 것은 성경에 대한 중요성과 창조설에 대한 믿음이 생겼으며 신앙도 지속적으로 성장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성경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말씀에 대한 능력, 오직 그리스도 주 예수를 통해 회개, 영생, 사랑을 얻을 수 있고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창조설과 진화설에 대한 누구나 갖는 의문에 대해서도 목사님이 쉽고 이해할 수 있도록 해주셔서 성경에 대한 신뢰성도 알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신앙은 사랑으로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나 자신보다 이 나라와 세계 모든 민족을 위해 기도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감사한 것은 이 교육을 받고 신앙에 대한 한 걸음 성장할 수 있도록 해주신 것에 감사합니다. 새신자 교육을 통해 새로운 교인들과 교제를 하게 된 것에 감사합니다. 해외에 있을 때 드리지 못했던 예배를 이 교회에 나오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찬송을 드릴 수 있는 것에 대해 감사드립니다. 저는 앞으로 사랑으로 성장하는 나 자신이 될 수 있도록 예배 참석, 교회 사역활동에 적극적으로 임하여 하나님을 경외하고 찬양드릴 수 있는 삶을 살도록 하겠습니다. 내 자신에 대한 회개를 하고 가족, 나라, 세계 민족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주님 말씀을 항상 묵상하고 아내와 함께 예배의 자리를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범사에 기뻐하고 감사하고 기도하는 예배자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